<laughs> 청이 잘 잤어? 응, 청이 잘 잤어? 우리 다른 애 친구들 좀 불러볼까? 오라고? 일로 와. 치즈야. 아이고, 아이고, 포동이 온다. 포동이 오네. <laughs> 인사해, 인사. 포동아, 잘 잤어? 아유, 우리 이쁜 포동이 잘 잤는가? 왜 치즈가 없지? 치즈 어디 아픈가? <laughs> 왕치즈랑 작은 치즈가 안 보이네. 먹어. 아이, 잘 먹네. <laughs> 아, 이뻐. 얼른 먹어. 삼색이 이제는 안 도망가고 잘 먹네. 먹다 도망갔다가 오고 먹다 도망갔다 오고 그러더니. 먹어. 아유, 청이 벌써 많이 먹었어? 좀 더 줘? 청이 밥 더 줘야겠네. <laughs> 아니야? 더 먹어. 또 다 먹고 어디 갈라고. 인사 좀 해, 아줌마한테. 이리 와. 이거 이뻐. <laughs> 이거 이뻐. 이거 이뻐. 착해라. <laughs> 이거 착해. 에휴. 아유, 왜 그래? 몰라 그래? <laughs> 아직 아줌마 무서워? 아니지? 아줌마 안 무섭지? 응? 아줌마 만만하지? <laughs> 더 먹어, 삼색이. 좀 먹고 살 좀 쪄. 이거 봐, 언니에 비해서 등치가 너무 작잖아. 언니는 토실토실한데. 너는 다 털이야. 엄청 가벼워. 먹었어? 더 줘? 포동아, 더 먹을 거야? 포동아, 포동이 더 먹을 거야? 이리 와봐. 삼색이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쁜아, 이리 와. 이쁜이 이리 와라. 또 어디 가게? 이거 밥 먹고 도망가는 거 봐, 이거 또. <laughs> 삼색이, 아줌마 좋아졌어?
맘마 먹고 옷 닦고 있는 거야? 너 이따 따라올라 그러지? 어? 청이! <laughs> 이뻐. 아줌마 갈게. 너 어디 가? 아, 너 못 잡아. 걔를 어떻게 잡는다고. 일로 와. <laughs> 아줌마 갈 거야. 아줌마 배웅 가게? 아줌마 배웅할 거야? <laughs> 이거 또 따라올라 그러지? 아줌마 간다. 오지 마. 아유, 이거 큰일 났네. 저 위에서 올라가, 그러면. 아줌마 이놈 할 거야. 아줌마 이놈 할 거야. <laughs> 아줌마 이놈 할 거야. 쫓아오면. 응? 올라가. 올라가. 위로 올라가. 아니야, 위로 올라가. <laughs> 아, 무서워. <laughs> 아, 이뻐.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아, 쫄보 저기서 뭐해? 쟤 배고프구나. 저 뭘 찾고 다니네. 뭘 주워 먹고 다녀. 내일 봐. 내일 보자가. 포동이 내일 보자. 거포야. 거포. 아유, 거포. <laughs> 아유, 며칠 만에 보네. 어? 그리고 너 뭘 주워 먹고 다녔어, 거기서. 더럽게. 응? 여기서 기다리면 아줌마 밥 주는데. 배가 많이 고팠어? 많이 먹어. 아줌마가 밥 더 주는데 뭐가 무서워? 어? 뭘, 겁을 먹고 도망가. 아줌마 밥 주는데. 언제 친해질 거야, 아줌마랑. <laughs> 알았어, 얼른 먹어. 아, 근데 거포야, 쫄보가 안 보인다. 쫄보랑 같이 좀 다녀. 응? 천천히 먹어. 아줌마 여기서 기다릴게. 그래도 야, 아줌마 멀리서 오는 거 보고 반가워서 울었어? <laughs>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아줌마 저 밑에서 부를 때는 대답도 없더니. 에이, 물부터 먹는 거야? 밥 먹어, 앉아서. 쫄보 얼른 먹어. 겉보는 다 먹었어. 두 그릇 먹었어, 겉보는. 너만 먹으면 돼. 아줌마, 너네 계속 안 보여갖고 여기 앉아있다 갔어. 한 10분, 20분씩. 니네 올 줄 알고. 얼른 와. 저 지각쟁이 저거. 얼른 와. 또 딴짓 하면서 와. 겉보는 밥 다 먹었어. 얼른 와. 얼른 와. <laughs> 너 뭐야? 마중 나가는 거야, 친구? 밥 먹다 말고? 얼른 와. 아가, 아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얼른 와, 쫄보. 얼른 와. 맘마 먹어. <laughs> 아유, 거포 마중 나가는 거야. 니네 오늘 같이 안 있었니?
아유, 씨, 뭐야. <laughs> 뭐야, 밥 먹다가 인사 가는 거야? 얼른 와, 맘마 먹어. 아유, 거포는 다 먹었나 보다. 쫄보야, 얼른 와. 쫄보, 얼른 와. 맘마 먹어. <laughs> 이뻐라. 얼른 먹어. 아, 이뻐. 거포야, 아줌마 갈게. 내일 봐. 너 내일 지각하지 마. 알았어? 지각하면 안 돼. 일찍 일찍 다녀. 거기 네 자리야? 쫄보야, 내일은 일찍 일찍 와. 알았지? 내일 일찍 와야 돼. 늦게 오지 마. 하지 마. 옷 더러워져. 아이, 옷 더러워져. 너 진짜 살 너무 많이 빠졌다. 기생충약도 바르고 그랬는데. 근데 먹는 건 잘 먹는데. 그치? 언니, 얼른 와. 눈눈이는, 눈눈이 어딨니? 눈눈이. <laughs> 왕언니 왔어? 얼른 와. 아, 이뻐. 아, 이뻐라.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. 여기 사람들 많이 다녀서 안 돼. 위로 올라가자. 위로 올라가자. <laughs> 써? 에휴, 동생한테 그냥. 가자, 가자. 노래 가자. 어이구, 잘 잤죠? 어이구, 잘 잤죠? 어이구. 응, 가자. <laughs> 인사부터 하는 거야? 그게 인사야? 잘 잤어? <laughs> 맘마 먹자, 가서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, 우리 노랭이. 가자, 노랭이 가자. 그만하고 가. 언니 배고프대. 가자. 가자. 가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가자, 가자. <laughs> 옳지, 옳지, 옳지. 가자. <laughs> 가자. 노랭아. 가자, 가자. 아유, 착해, 왕언니. 이쁘다. 아유, 할머니. <laughs> 아이고, 노랭이 왔다. 오늘은 바람이 조금 부네. 해가 나면 괜찮을 거야. 바람이 좀 쌀랑하다. 봄바람이네, 완전. 둘째야, 호수 안 데리고 다닐 거야, 진짜? 응?
이제는 셋이 있는 거야? 왕언니랑 노랭이랑 둘째랑? 근데 너 맨날 지각이야. 다 먹고 나면 오고. 둘째야! 둘째? 아가, 둘째야, 맘마 먹게 이리 와. 둘째야. 죄송. 아유, 사람 소리 나서 그렇구나. 둘째야, 얼른 와. <laughs> 아유, 손톱에 흙 다 끼겠네. 얼른 와. 얼른 와. 이리 와. <laughs> 얼른 와. 얼른 와. 아이, 착해. 얼른 와. 맘마 먹게. 이리 와. <laughs> 노랭아. 아유, 우리 노랭이는 막내라 아주냐. 눈칫밥이네 맨날. 많이 먹어. 아줌마가 많이 챙겨줄게. 얼른 먹어. 둘째 언니랑 그래도 왕언니랑은 사이가 좋네, 많이. 우리 왕언니 다 먹었어? 아줌마 더 줄게. 먹었어, 둘째 언니? 아이고, 좋아. 응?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, 기분 좋아. 아이, 기분 좋아. 아줌마 가가지고 두식이도 보고 가서 겨울이도 보고 호두도 보고, 응? 크림이도 보고 해야 돼. 둘째야, 호수는 거기 있을래나 모르겠다. 며칠 전에 못 봤는데. <laughs> 둘째 언니, 뭐 이렇게 겁먹어? 아, 이뻐. 둘째야, 호수 좀 데리고 다녀. 어? 호수 혼자 냅두지 말고. <laughs> 이뻐라. 뭐 이렇게 뛰어가? 어? 어디 가는데? 아줌마 갈 거야? <laughs> 잘 먹었어? 응? 밥 잘 먹었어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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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때문에 상처 났어, 손에. <laughs> 난리 났네, 옆에. 이제 네 자리야? 어? <laughs> 거기가 좋아? 아유, 거기서 잤어? <laughs> 뭐 입맛을 다셔. 응? 너 혼자지? 다 쫓아내고. 밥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야, 너 왜 호수를 이렇게 못 살게 하냐? 어?
두식아, 너 왜 호수를 이렇게 상처를 내고 못 살게 해? 그러면 안 돼. <laughs> 깡패, 깡패, 진짜. 친구들 여기 다 쫓아내고. 아, 쟤 왜 이렇게 깡패니? 너 밥도 못 먹게 하니, 어쩌면. 어? 그치? 얼른 먹고 가. 아유, 진짜 쟤 못됐어. 얼른 먹어.